블록체인 쉽게 알기 쫄지마 블록체인!
블록체인!
네, 안녕하세요. token economy architect 경영박사 이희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아, 홍 대표님 오늘 비도 주룩주룩 오는데, 예, 토큰 가격도 주룩주룩 빠지고.
아, 쫄불. 네. 아, 네, 오늘 예, 이 폭우 속에 저희가 또 쫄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쭉쭉 떨어진 토큰 가격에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특히 Steemit 가격이 심상치 않게 떨어져서 굉장히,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저도 Steemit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스팀 받고 있잖아.
우리 어떻게 보면 스팀 부자였는데, 네. <laughs> 스팀이 지금 떨어지면서 부자가, 네. 네, 또 머리에 스팀 받고 있죠.
아, 나 큰일 났어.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Steemit의 그 스팀 달러라든지 그리고 뭐 스팀 가격이 기본적으로는 이제 일 불 이상으로 움직이면 사실 큰 문제는 없는 건데, 어쨌거나 예전 가격에서 뭐 사 불, 육 불 막 이랬는데 지금 거의 일 불로 막, 예, 일 점 삼 불, 예, 일 점 오 불, 그래서 어 이러다 진짜 일 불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큰 문제는 없죠. 음. 일 불 밑이야. 이 점 삼, 뭐, 일, 와, 너무나.
일 불 이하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걱정이 크죠.
이런 말들이, 예, 그래서 뭐 스팀이나 스팀 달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예, 이슈가 있던 와중에 뭐 아시겠지만 요즘 그 어쨌거나 스팀의 좋은 점은 사실 우리가 속 내용들을 볼 수 있다.
네. 예. 네.
속 내용들을 본다는 건 뭐냐면 그 각 계정에서 어떻게 이 자금 지갑을 통해서 운영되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예.
제가 이거 퍼센트를 보여주면, 자, 스팀 가격 하락의 책임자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스팀을, 네, 근데 예, Ned 스캇이 그동안 파워 다운을 몇 번이나 했는지 알아보자 라는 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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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칠칠삼구님께서 팔 일 전에 올리셨어요.
예. 아, 스팀의 대표, Ned, Ned 스캇. 팔 일 전에, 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설명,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네, 네, 그래서 뭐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가격이 쭉쭉 떨어진다는 얘기들이 좀 나오고요.
해주세요. 아유. 예.
그래서 이제 뭐 얘기 나오다가 어제 보니 배신자, <laughs> 네, 배신자란 말이 네드가 파워 다운을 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배신자.
그래서 이분이 팩트 체크를 하겠다라고 해서 내용들을 찾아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실 저기 그 회사에서도 대표가 주식을 팔, 팔기 시작하면은 회사 망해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네.
이게 나쁜 징조로 보고, 네, 공시도 하고 악영향 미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공시를 하도록 되어 있고, 실제 공시를 하면은 주가에 굉장히 악영향을 끼쳐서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똑같은 거거든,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짤까지, 사랑의 배신자라는 짤까지 여기 올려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랑의 배신자. 음.
그 내용은 네드 스캇이 지금 이번에만 파워 다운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동안 파워 다운을 했던 사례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사례들에 대해서 히스토리적으로 한번 알려드리고, 실제 Ned 스캇 지갑을 우리가 봐서 지금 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네, 그걸 한번 보고, 네, 그거에 대해 또 정리해 놓으신 저희 또 유명하신 저 브리스톨 대학교의 정승원 교수님이 잡담으로 올려놓으신 게 있어서 그것까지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까봐야지. 예, 까봐야지. 아, 그래요?
그래서 네네네.
아, 그 교수님 한번 뵈야 되는데 아직 못 뵀어.
스티, 아, 정승원 교수님 다음번에 오시면 저희, 예, 이, 제가 이, 예, 이 불새도 한번 오시고 이희우 박사님은 출연!
예. 불새, 불새 한번 저기 출연을 시키죠.
네네, 아주 좋습니다.
그분이 비트코인으로 경제학 강의하잖아요.
네, 비트코인, 네네, 거의, 거의 뭐 그 지금, 지금 그 비트코인 한 글자 한 글자를 씹어서 지금, 네, 해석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예.
자, 그래서 이제 네드스캇의 첫 번째 파워, 처음 파워 다운 시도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 네, 여름에 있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음.
칠월 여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었던 거에서 이제 파워 다운을 했고, 다만 그렇죠.
네. 근데 그때는 금방 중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테스트를 하는 것처럼 일, 이 주 만에 중지를 했고, 근데 아시겠지만 이 스팀 파워는, 어, 파워 다운을 시작하게 되면 십삼분의 일씩 나눠지기 때문에 일,
예. 그 당시에는 백삼 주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 아, 예, 예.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아, 이천십육 년 칠월이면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예, 하-, 어, 한두 번 정도 테스트를 하고 일부만 진행했었던 부분이었고요.
백삼 주.
다.
아, 그러니까 저는 아직 파워다운 한 번도 안 했는데 얘는 왜 그러지?
네네네. 그러게요. 저도 많이 했습니다. 네. 저는 잘못해서 구십 일 delegation 잘못해서 육백만 원 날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laughs>
자, 근데 이제 한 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네.
두 번째 시도는 네, 팔월 이십사일에 또 이천십육 년에 네, 시도가 있었고요.
어, 또, 또 시도를 했네요.
그리고 여러 번 진행을 했고, 여기는 이제 역시나 이, 삼 주 정도 하고 뭐 짧게 또 끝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 팩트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링크가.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laughs> 세 번째 파워 다운 시도가 언제 있었느냐?
어.
추가로 여기 또 보시면 세 번째는 쭉 이어졌어요. 실제로 보시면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일일에 파워 다운을 시작해서 십일월까지 약 뭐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이 개월 반 정도 진행을 했고,
네네네. 네. 얘도 그 수시로 돈이 많이 필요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회사에서도 사실 주식회사를 만들고 최대 주주가 됐거나 대표이사가 됐다라는 얘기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자산의 가치로서의 그걸 사용한다는 거는 무조건 나쁜 일은 아닙니다.
네. 음. 네. 뭐, 나쁜 일 아니죠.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이제 어떤 시장이 주는 시그널이나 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맞는데 그 이유들이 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의 불신을 일으키는 계기가 된다.
네. 음.
요런 의미에서 그래서 파워 다운 시도가 여러 번 있었다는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맞습니다.
세 번째가 있었고, 자, 세 번으로 끝이냐, 이 링크들이 또 다 있죠. 세 번째 파워 다운 시도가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네 번째 시도는 유월부터 칠월까지 한 달 정도 또 네, 진행을 했었고요.
어, 한 달 정도 했네요. 사 주 했네요.
네, 네, 네.
사 주.
그래서 예, vesting된 금액에서 이제 또 낮아진 부분이 있고, 다섯 번째는 이번에 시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이후에 거의 파워 다운 시도가 없었는데 보시면 예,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그러니까 지금이 삼십일이니까 딱 열흘 전, 열흘 전, 십일 일 전에 예, 파워 다운을 시도를 했고, 시도를 하고 있고, 여기 보면은 아마 예, 삼천육백오십육 예, 스팀 파워 정도를 파워 다운하는 거고, 지금 그거에 대한 링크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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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네, 뭔가 인간이긴 하지만 파워 다운하는 건 느낌이 안 좋다, 그거에 대해서 우울하다, 뭐 이런 얘기, 뭐 진득하게 기다렸어요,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 <laughs> 스팀은 뽀삐인가?
네. <laughs> 왜 뽀삐예요?
네, 네, 네. 뽀삐가, 뽀삐가 아직 아시잖아요. 그 뭐야, 여기 보시면, 아, 요거를, 아, 뭐 해서 뭐 몇백 원 빠지면 뭐, 뭐, 살살 다루면서 이쁘다고 해야 올라가는 게 이오스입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제발 진득하게 기다려주세요.
음.
지랄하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읽느라고. 이오스가 느그지 뽀삐냐, 이쁘다고 하면 올라가게, 뽀삐가 뭐냐, 무슨 뜻이냐면 뭐 애완견은 이쁘다고 해야 말을 잘 듣는다는 건데 암호화폐는 그런 건 아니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이 투기적으로 암호화폐를 하는 분들이 요즘 이런 짤까지 돈다.
아.
그래서 예, 스팀은 뽀삐인가라는 되게 재밌는 얘기가 나와 있었고요.
다만 이제 여기 얘기한 것처럼 스팀이 백 원일 때 들어오신 분도 있지만 뭐 사천 원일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가 삼 불, 사 불까지 얘기했었으니까 그런 거에서 이제 이슈들이 있고 이제 뭐 self voting을 해서 뭐 가져간다거나 vesting을 통해서 아까 아까 말한 power down을 해서 이 어떻게 보면 어, 대표이사가 가져간다는 거는 불안감을 준다는 얘기들을 쭉 적어놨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한번 보실 필요는 있는 것 같고 뭐 Steem에 투자하시는 분이든 아니면 Steem에 글을 쓰시는 분이든 진짜 Ned 스캇이 어떻게 이런 행동들을 했는지는 보는 거는 한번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여기 팩트 데이터 링크가 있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도 이걸 바탕으로 저희가 Ned, Ned 아이디, Ned의 지갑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Ned 지갑 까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야, 요분 Ned 여기 아, 예, 살 빠졌을 때 Ned입니다.
아, Ned 지갑. Ned. 아, 잘생기긴 했어. 아, 아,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살 좀 쪘죠.
제가 볼 때 요즘, 요즘 이렇지 않습니다, Ned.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Ned도 칠십이 안 됐다는 거 아직.
어우, 육십구네.
칠십이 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육십구에 있고요.
음.
다만 팔로워가 이만 사천 명. 네, 엄청나게 많은 팔로워, 그 팔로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지금 오른쪽에 지갑을 저희가 열어봤습니다.
지갑.
지갑을 열어보면 잔고가, 잔고부터 보시죠.
아, 여기 많아.
네.
십삼만 팔천 스팀이 있네요.
네, 예를 들면 이천 원일 때는 이게 뭐 이십억 가까운 돈이었, 이십오억 가까운 돈이었지만 지금 이제 뭐 한 십오억 정도 되는 돈이고, 다만 이 네, 스팀 파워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음. 스팀 파워가 삼백사십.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Ned도 임대받은 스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구십 일 delegation 하는 게 아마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음.
그것까지 포함하면은 여기 보면 스팀이 도대체 삼백사십만, 네, 삼백사십만 스팀.
음. 하지만 스팀 파워가 있네요.
네, 스팀 파워가 엄청나게 가지고 있다. 삼백만 스팀 파워면요, 박사님, 삼백만, 삼천만, 삼억, 삼십억, 거의 뭐 오십억 가치 지금. 그 다음에 스팀이 올라, 예, 올랐을 때 예전에 백억 가치 음.
아, 오십억 정도 되네. 오십억 정도.
이상의 네, 스팀 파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전히 뭐 이 어떻게 보면 스팀의 예, 예, 고래이자 대표이사이자 이런 역할을 하고 있고, 스팀 달러도 일부 가지고 있고요.
고래지. 네, 대표이자.
뭐 오천 달러어치. 그 다음에 예금이 뭐도 천 달러어치. 이건 아마 이제 네, 우리 자,
추정, 추정 자산 가치 다 계산해요. 육십만 불, 육십억 좀 넘네요.
네, 육십만 불이 아니죠. 육백만 불이죠.
아, 육백만 불.
육백만 불의 사나이인 거죠.
육십억 좀 네.
네, 육십억에서 칠십억 정도.
<laughs> 육백만 불이다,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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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육백만 불의 사나이입니다.
아, 더, 더 팔면 안 되겠다.
우리, 우리 Ned. 자, 여기 다음 power down 예정이 육, 사 일 후.
육백만 불 지켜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power down을 지금 계속 하고 있다.
계속 하고 있네요.
그럼 도대체 얼마씩 power down을 하고 있냐? 여기 거래 내역이 말씀드린 지갑에 자주 자세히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Ned한테 막 메시지를 보내는 분들도 많아요. Ned야 그러지 말아라, 뭐라 뭐라 이거 이거 저거 영 점 영영영일 스팀 주면서 블라 블라 말들이 지금 많이 있고요.
넌 그러지 마라. 뭐냐. 어.
자, 쭉 내리다 보면 네, 실제로 한 거가 있을까 없을까 찾아보면 이게 요렇게 지금 보낸 게 많아서 그렇긴 한데 더 내려가 보시면 여기, 아, 여기 있습니다.
저 그런 거 말고 실제 여기 있네요.
보시죠.
이게 십일만이야.
이 브릭, 예, 브릭스통그, 브릭스통인가요? 브릭스통이라는 곳으로 스팀을 이제 아예 뺀 건 아니지만 옮겼어요.
십일만.
그러니까 이동을 시켰다는 거죠. 실제 이동을 시켰고 말씀하신 것처럼 스팀이 얼-, 몇이냐?
그렇죠.
십일만 개의 스팀을 옮겼습니다.
그 십만 개면
백만, 천만, 억, 네, 이억 가까이 되는 돈이죠. 이억 가까이 되는 돈을 지난번 power down을 통해서 얻은 거를 지금 옮겼다는 게 팔 일 전에 찍혀 있죠.
이억, 이억. 음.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어떻게 보면 일주일 단위 정도로 하고 있다. 그리고 아, 이 또 우리 Ned 스캇 형아가 나름대로 꼼꼼해요.
네.
이 아까 브릭스통으로 보내는 거에 문제가 없는지 십 일 전에 테스트로 일 스팀을 보내봤어요.
테스트를 해봤네, 일부.
네, 이천 원어치, 천오백 원어치 보내보고 문제가 없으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억 원어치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음.
자, 요, 요 내용을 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브리스톨 그
야, 자기가 테스트라고 쓰면서 테스트 보내면 자기 시스템 못 믿는 거잖아.
왜 이렇게, 아니 박사님, 아니 박사님 너무 너무 욱하지 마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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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아, 너무하잖아. 아니, 너 욱하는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근데 어쨌거나 아, 저는 반대로 해석해서 아, 우리 Ned 아주 꼼꼼하다.
자기 시스템인데. 아, 꼼꼼하다.
아주 꼼꼼하게, 네, 본인도 <laughs> 테스트를 찍어서 본인이 직접 보내보는 이런 놀라운 일을 하고, 네, 그리고 이억을 한 번에 보냈죠.
아. <laughs> 제가 그러고 나서 이억을 딱 보내보네. 어.
네, 자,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이제 우리의 그 예, 브리스톨 대학교 교수, 예, 전기학 교수님이신 정수영 교수님이 잡던 Ned가 개인 지분 오십 퍼센트, 네, 백팔십만 개를 파워 다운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십일만 개, 저희 보셨죠?
네.
십일만 개를 바이낸스로 이동 대기 중, 야, 여기에 이제 팩트가 또 하나 추가됐죠.
바이낸스.
아까 저희는 브리스통이라는 데로 옮기는 것까지만 봤잖아요.
바이낸스. 그게 바이낸스구나.
트랜스퍼. 그거를 바이낸스 아니요. 그 브리스통에서 다시 바이낸스로 옮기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이 여기 이제 우리 이 정 박사님께서, 아, 정 교수님께서 자세히 써놨습니다.
어.
이게 이제 다시, 예, Ned의 지갑을 까서, 예, 저희가 한 것처럼 아까 보낸 걸 보여주는 거예요.
분석해서.
그래서 Ned가 개인 지분 오십 퍼센트 많을 거예요.
부계정이 많겠죠.
짐작되니 실제 전체 오십 퍼센트는 아니겠죠. 아, 요 나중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파워 다운 중이고 실제 왜 설명을 안 해주냐. 설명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뭐 이동이 필요해서 한 거고 뭐 그런 부분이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백팔십만 개고 삼십억 주고 만드는데 Ned가 삼십억도 없나요? 아, 그래서 삼십억이 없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삼십억이 큰 돈인데 여기서 또 쉽게 얘기하니까 예, 십삼 주에 걸쳐 나눠받을 거를 굳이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
없을 수 있지. <laughs> 예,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런 얘기까지. 아, 이거는 내가 볼 때, 예, 교수님도 약간 욱하셔서 쓴 게 아니고 혹시 결혼했나 이혼 청구 소송 들어와서 재산 일 대일 보는 게 아니고서 이런 일을, 예, 이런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대표이사에 대한 실망이 좀 섞여 있다.
결혼했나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laughs> 제가 보여드린 어제 오늘 브리스통의 계정에 일 스텝을 보내고 나서 테스트하고 십일만 개, 이억이 안 되는 경우에 본격적으로 홍보했네요.
그렇죠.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죠. 네, 그래서 자, 여기서 나옵니다.
그렇죠.
네, 우리도 대규모 송금할 때 이렇게 행계 보내고 원하는 계정이 꼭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합시다. 네, 역시 교수님은 이런 걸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주고 있고, 자, 근데 여기 이제 아까 브리스톤 계정에 대해서 찾아보니 했고, 동공지는 전날에도 천 개를 다시 보냈고 바이낸스 계정 여기로 보냈습니다.
어, 너무 재밌어. 예.
뭘 했을까요?
음.
팔았을 확률이 아주 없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브리스통에서 어, 바이낸스로 보내는 걸 하고 있다는 거죠.
바이낸스로 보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히스토리가 남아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걸 이동해서 십일만 개를 만 개 정도씩으로 옮겨서 팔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한다는 거고요. Ned가 이게 한 이, 삼 일 전에 올라온 건데 답변을 예, 간단히 쓴데, 네, 그냥 네, 네, 이렇게 그냥 짤막하게 설명해달라고 글을, 답글을 달았습니다.
어, 답이 뭔가요?
답글을 단 거는 짤막한 설명은 지분을 옮길 필요가 있다 라고 했다라는 거고, 다만 설명 파워한 그러니까 설명대로 파워 다운한 것이 꼭 아까 이동을 위해서지 팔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바이낸스로 지금 옮기기 시작한 걸 보면 네, 예, 팔려고 팔았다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저희가 우칠칠삼구님의 예, power down history를 아까 보여드린 걸 내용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당연히 팔려고 파, 옮긴 거죠. 음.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정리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 그러니까 Steem에 실제 어떤 그 파워를 이동하는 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겸, 확인 겸사, 그 다음에 Ned 그 Steemit을 이끌고 있는 씨이오가 지금 최근에 파워 다운을 했던 것과 이전에 power down history가 어땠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두시면 뭐 투자를 하는 측면이든 글을 쓰는 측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간단히 짚어드렸습니다.
예. 음. 음. 네. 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